그렇다. 블츠는 사실 암살자다.
가나다라 순으로 하는 거 아니었나요?
암살자는 변덕이 심하다. 아무튼 이것은 스킬만 보면 알 수 있는데 Q스킬 로켓손. 사실 이 스킬의 이름의 유래는 딜이 로켓과 맞먹는다는 데서 유래된 것이다. 아가리 묵념. 암살자는 과묵한 법. 상대는 공허의 바퀴벌레. 이 녀석 같은 경우 이 스킬을 찍어서 1렙부터 감전을 터뜨리는 딜교를 해주면 된다. 그런데 갑자기 흉기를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바로 메이웨더로 빙의해서 어퍼와 잽을 통해서 숨통을 끊어주면 된다. 그러면 이 바퀴벌레가 자신의 친구인 콩벌레까지 불러오는데 이때는 빠른 방역이 중요하다. 점화를 걸어서 잡아준 뒤 멋모르고 굴러오는 콩벌레를 평타 두 대와 궁극기를 통해서 감전을 터뜨려 잡아주면 된다. 다시 라인전.
뭐지? 왜 이렇게 당당하지?
바로 CS가 죽는 타이밍에 맞춰서 그랩해준 후 포탑과 함께 잡아주면 된다. 그때 top에서 탈출을 시도하는 원숭이 한 마리 바로 달려가서 현란한 몸짓을 통해 이곳은 위험하다는 의사 전달을 해준 후 백 무빙을 예측해서 잡아주면 된다. 상대는 이렐리아. 절대로 이길 수 없을 것 같지만 이미 알파고급의 두뇌 회전력을 가진 나는 다 계산을 해두었다. 바로 CS를 잡아두는 척 해준다면 끌어들임에 걸려버린 이렐리아. 침착하게 포탑을 이용한 딜교로 잡아준다. 그러면 이렐은 라고 생각하며 들어오는데 궁극기 그랩 감전딜을 통한 순사.
어? 포탑 끼고 싸워도 할만한데?
그 후 미드를 가고 있는데 깝죽대는 르블랑 바로 끌어서 암살. 그렇게 상대팀으로 올라가고 있노라면
뭐지, 정신 나간 놈들로는?
나는 지금 거사를 치르려고 하고 있다. 레드의 HP가 얼마 남지 않은 순간 바로 지금이다. 샹! 라인전까지 조져버린 상황. 그때 알맞게 갱을 온 리신 바로 끌어서 야스오를 암살. 하여튼간 리신은 재수가 없다. 그렇게 밑으로 내려가려는 순간 불치여서 그런지 자신과 동급이라고 생각하는 나미 참을 수 없는 상황. 바로 나미가 올만한 곳에 숨어준 후 암살해주면 된다. 그때 우리 팀 서포터가 물리고 마는데 죽어가는 서포터를 두 눈에 담아준 뒤 흑흑 잘가 서포터야. 올라오는 베인을 끌어서 암살해주면 된다. 사실 지금까지 말 안 한 것이 있는데 나는 AP블츠 7레벨 유저다. 상대는 아칼리 3렙 타이밍 바로 그랩을 올려준다.
에? 왜요?
무조건 끌 것이기 때문이다. 폐기 지팡이를 사준다.
어? 그런데 왜 회색 화면이죠?
아, 환각이다. 어쨌든 상대팀 앞마당에 숨어준 뒤 바로 마성의 핑크 와드 전법. 미끼를 물어버린 야스오. EQR 점화를 차례대로 눌러서 암살해준다. 그렇게 일어나는 한타에서 가렌을 끌어서 잡아준 후 도망치는 야스오를 끌어서 잡아준 뒤 도망치는 오른과 판테온까지 잡아낸다면 승리.